안녕. 방카츄 방짱이TV 방짱이와 희망이와 함께하는 밸런스 게임 십구 탄이 찾아왔습니다. 방희벨 게임입니다. 우! 방희벨 게임 벌써 십구 탄이라니. 와우. 위에 있는 질문이 오늘은 좀 심플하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심플한 밸런스 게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좀 심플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그럼 밸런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실내에서 마스크 해대로 대중교통에도 이제 대중교통 이제 병원이랑 약국 말고는 이제 대중교통이나 아니면은 실내에서 마스크 이제 이제 벗어도 기분 좋죠, 희망이들. 그쵸? 약국하고 병원에서는 아직까지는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희망이들 아셨죠? 여행 가서 기념품을 산다? 여행 가서 기념품을 안 산다? 저는 산다입니다. 왜냐? 야, 기념품 하나만 사와봐! 좀! 어? 하나만 사와! 어? 어? 친구들이 이럴 수도 있어. 근데, 근데 기념품을 약간 산, 근데 안 산다고 하는 희망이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약간 기념품을 약간, 사, 약간, 어, 기념품이 괜찮은데, 아, 이거 기념품 아니야. 만약에, 마, 만약에 기념품을 만약에 살 만한 게 없어. 그럼 안 사도 되지만, 이거는 기념품을 사가면 좋아하겠다라는 건 진짜 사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행 가서는 기념품을 약간, 어떻게, 기념품을 사는 분들도 안 사는 분들도 있어요. 희망이 마음이에요. 예. 근데 기념품을 그냥 사는 희망이들도 있고 안 사는 희망이들도 있다. 자, 해, 아시아 대 유럽. 저는 다 좋습니다. 아시아도 좋고 북남미도 좋고 다 좋습니다. 저는 다 가고 싶어요. 해외. 저는 일단은 아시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왜냐? 어, 만약 해외에는 만약에 가게, 만약에 가게 된다면 일본 도쿄 디즈니랜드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해외여행을 만약 가게 될 경우 일본에 있는 도쿄 디즈니랜드에 한번 가보고 싶고, 그 다음에 유니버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한번 가보고 싶고, 제가 사온 어 레몬 얼그레이 워터 먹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워터도 먹겠습니다.
자, 종이책 대 전자책. 어, 저는 종이책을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 어, 전자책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나 와이파이를 이용해야 해요. 왜냐면은 데이터랑 와이파이 없으면은 못 봐요, 전자책은. 왜냐면은 제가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인터넷 연결 안 될 시에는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하고 나와 있어요. 그 어플 그 자체 내용 내에서. 예. 어, 그리고 전자책은 또 불편한 게 뭐냐면은 종이책 같은 경우 충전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전자책 같은 경우는 항상 충전해줘야 돼. 안 그러면 못 읽어. 그리고 종이책이 조, 종이책은 약간 재난 상황에 특화되어 있다. 종이책 같은 경우에는 재난 상황에 읽기 특화되어 있다. 그리고 요즘에 또 레트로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아날로그 감성을, 아날로그 요즘 유행이라서 전자책 읽다가 종이책 읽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전자책 읽다가, 어, 종이책 읽다가 전자책 읽다가, 뭐 종이책도 읽다가 전자책도 읽다가 종이책도 읽다가 전자책도 읽다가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종이책이 이게 다 종이책이잖아요. 종이책이 왜 특화되어 있냐면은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대충 아시겠죠? 종이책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종이책은. 근데 전자책은 약간 넘, 약간 넘길 때 그냥 무음이야. 소리가 없어. 책 넘기는 소리, 소리, 소리 때문에 읽는 거예요. 약간 에이에스엠알. 약간 책 그 넘기는 소리가 약간 에이에스엠알 같아, 에이에스엠알 느낌이. 취미생활 대 휴식. 어, 취미생활도 좋고 저는 휴식도 좋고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휴식 같은 경우에는 힐링이라고 하죠. My is a healing. 취미는 뭐 퍼즐 맞추기라던가 독서하기라던가 아니면 뭐 유튜브 보는 것도 취미예요. 유튜브 보는 것도 취미예요. 유튜브 보는 것도 하나의 취미, 댄스도 취미고, 예, 여러 가지가 많아요, 취미는. 예.
음. 취미는 종류 여러 가지 하고 싶을 때 있지 않아요, 희망이들? 나는 휴식을 좀 취하고 있다가 어? 취미생활 한번 해볼까? 지금 휴식 취하는데 아, 오늘은 땡땡땡 유튜브를 봐야겠다. 오늘은 퍼즐을 한번 맞춰봐야겠다. 아, 오늘은 노래 불러야겠다. 취미로 이런 거. 운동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이런 거. 어. 희망이들은 취미생활로 뭐 하는지 데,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쉬, 희망이들 휴식 시간에 뭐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희망이들. 취미생활과 휴식, 네, 둘 다 좋아요. 왜냐면 취미생활하다가 휴식할 수도 있고, 휴식하다가 취미생활할 수도 있고, 예. 휴식하다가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취미생활하다가 휴식 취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많을 거예요. 근데 휴식, 근데 취미, 근데 휴식, 근데 취미도 근데 휴식이라, 취미가 근데 휴식일 수도 있어. 그, 그 사람 취미가 휴식 시간일 수도 있어. 그 사람에겐 또. 희망이들, 초여름이네요. 올해 올여름 케이티엑스처럼 빨리 찾아온 것 같아요. 그럼 안녕. 그리고 방짱이티비 커뮤니티 많은 관심 만감부 부탁드립니다.